나 칠십 세 한숙자, 벌레 같은 남편 버리고 다시 시작할 겁니다. 오 년 전 남편이 암에 걸렸었어요. 그때 저는 제 인생을 다 바쳐 간호를 했습니다. 지극정성으로 정수발한 덕분인지 다행히 완치 판정을 받고 조심히 살고 있었죠. 그런데 요즘 남편이 너무 이상한 거예요. 몸이 괜찮아져서 그런가. 외출도 자주 하고 멋도 좀 내는 것 같고 긴 병 끝에 활력을 찾았나 보다 했죠. 그런데 마트에 갔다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남편을 봤습니다. 반가운 마음에 아는 척 하려던 순간 누군가 다가와 반갑게 인사를 하더군요. 제가 모르는 여자였어요. 그리고 둘이 팔짱을 끼고는 어디론가 사라졌습니다. 저녁 늦게야 남편이 집에 들어왔어요. 아까 낮에 봤어. 그 여자 누구야?
숙자야, 나랑 이혼해줘라. 나 내 첫사랑이랑 죽기 전에 살아보고 싶다.
기껏 살려놨더니 첫사랑이랑 살아보고 싶다고요? 전생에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이 나이에 이런 더러운 꼴을 당하나 싶더라고요. 그날 이후 남편은 당당하게 바람을 피웠습니다. 이 인간은 사람도 아니에요. 전 그날 바로 통장 정리하고 짐 싸서 고향 친구네로 떠났습니다. 다행히 집은 암 걸렸을 때 제 이름으로 명의 이전해줘서 부동산에 바로 내놨어요. 다 늙어서 사랑 찾아 떠난다니 돈은 제가 가질 겁니다.
한숙자 씨를 응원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